자, 오늘은 창세기 일 장을 같이 읽어보면서 말씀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손안의 바이블이라고 하고요. 성경을 저와는 매일 같이 읽어볼 거예요. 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죠, 여러분. 하나님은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셨고요. 땅이 혼돈하고 공허해서 흑암 위에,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서 운행하셨어요. 그죠? 그래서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하나님이 그러니까 빛이 있으라고 말했는데 빛이 있어, 있었대요. 그래서 그 빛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너무 좋았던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빛과 한편으로는 어둠을 나누셨어요. 빛과 어둠을 나누셨고 빛을 낮이라고 부르셨고 어둠을 밤이라고 부르셨죠. 그래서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됐어요. 바로 첫째 날이에요. 그래서 물 가운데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하셨어요. 또 하나님의 말씀을 하셨는데 물 가운데 궁창이 있어 물과 물로 나뉘라고 하셨죠. 그래서 하나님이 그 궁창을 만드셨는데 궁창 아래 물과 궁창 위에 물로 나뉘게 하셨대요. 그래서 그대로 되었다. 그대로 됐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궁창을 하늘이라 부르셨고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됐어요. 이는 둘째 날이라. 그래서 하나님이 이르셨는데 천하의 물이 한 곳으로 모이고 물이 드러나라 하시니 그대로 되었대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물을 땅이라고 부르시고 모인 물을 바다라고 부르셨는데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르셨어요. 땅은 풀과 씨 맺는 채소 그리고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라 하셨는데 그대로 됐다는 얘기죠. 그래서 땅과 풀, 땅이 풀과 그 종류대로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라 하시니 그대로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땅이 풀과 각기 종류대로 씨 맺는 채소와 그 열매를 맺는 나무를 냈는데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좋았다는 거죠. 그래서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셋째 날, 셋째 날이 됐어요, 벌써. 그래서 하나님이 이르시되 하늘에 궁창의 광명체들이 있어 낮과 밤을 나뉘게 하셨죠. 그래서 그것들로 징조와 계절과 낮과 해를 이루게 하, 하라라고 하셨.
그래서 광명체들이 하늘의 궁창에 있어서 땅을 비추게 하시니 그대로 되었다. 그래서 하나님이 두 큰 광명체를 만드사 큰 광명체로 낮을 주관하게 하시고 작은 광명체로는 밤을 주관하게 하시고 또 별을 만드셨대요. 네, 여러분 두 번째입니다. 계속 볼게요. 저거 나눠서 녹화를 하느라고. 그래서 하나님이 그것을 어, 하늘의 궁창에 두어서 땅을 비추게 하시며 낮과 밤을 주관하게 하셨죠, 이건. 그래서 빛과 어둠을 나누셨어요. 그랬는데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좋았다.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넷째 날이라. 벌써 넷째 날이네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르시되 물들은 생물을 번성하게 하라. 땅 위에 하늘의 궁창에는 새가 나르라 하시고, 시편이 아니죠. 나르라 하시고 하나님이 큰 바다 짐승들과 물에서 번성하여 움직이는 모든 생물들을 그 종류대로, 날개 있는 모든 새를 그 종류대로 창조를 하셨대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그죠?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이 모든 게 다 좋았, 좋으셨던 거예요, 하나님은. 그래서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해서 여러 바닷물에 충만하라. 새들도 땅에 번성하라 하시니라. 저녁이 되고 또 아침이 됐어요. 몇째 날? 이제 다섯째 날까지 왔네요. 하나님이 이르시되 땅은 생물들을 그 종류대로 내되 가축과 기는 것과 땅의 짐승을 종류대로 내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그래서 하나님이 땅의 짐승을 그 종류대로, 그 가축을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을 그 종류대로 만드셨는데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너무나도 좋았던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또 하나님이 자기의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죠. 만드셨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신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모든 생물을 다스려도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르시되 온 지면에 씨 맺는 채소와 갖은 열매 맺는 모든 나무들을 너희에게 주노니 너희의 먹을거리가 되리라. 또 땅의 모든 짐승과 하늘의 모든 새와 생명이 있어 땅에 기는 모든 것에는 내가 모든 풀은, 풀을 먹을 거리를 주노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그래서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다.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여섯째 날이라. 네, 이렇게 여러분 일 장의 말씀이 끝나요. 저와는 앞으로 쭉 볼 거예요. 이렇게 창세기부터 해서 출애굽기 이렇게 레위기 이런 식으로 계속 갈 겁니다. 그럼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